안녕하십니까. 현장중심 보상TV 박재병입니다. 오늘은 대구 수성구 범어공원에 와 있습니다. 이곳 수성구 범어공원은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입니다. 그래서 사업이 시행이 올 6월까지 이루어지지 않으면 7월 이후에는 도시계획시설 지정이 실효가 됩니다. 실효가 되면 이 주민들은 상당한 혜택을 받을 텐데요. 그렇지만 대구광역시에서는 도시계획시설로서 유지하기 위해서 보상을 추진 중입니다. 보상을 추진 중이고, 그래서 지금 이제 협의 감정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뭐 지금뿐만 아니라 언론이나 이제 정보를 취합해 보면 작년 그 이전부터 순차적으로 사실은 해왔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보상금이 정해졌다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가이드라인이 있게 되는 거죠. 이곳 수성구는 다들 아실지 모르지만 서울의 강남에 버금가는, 그리고 부산의 해운대에 버금가는 그런 지역입니다. 뭐 학군이면 학군, 뭐 속된 말로 부자들이 많이 사는 동네인데요. 그렇다 보니까 지가도 상당합니다. 지금 이곳은 뭐 산이지만 이 주변에 아파트부터 해서 저 멀리 제네시스 이런 아파트들은 뭐 강남을 뺨치죠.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지가도 상당한데, 예전 보상 선례나 그리고 최근에 이제 보상 평가하기 위해서 이제 자료 수집하다 보니까 지가가 뭐 200만 원 이하예요. 이곳이. 그러니까 주민들은 엄청 반발하게 돼 있죠. 몇십 년 묶어놓고 보상해 주는 건 고작 100에서 200 이렇게 하니까 지금 주민들은 이제 보상금을 통지받지 않았지만 벌써 그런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엄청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럴 겁니다. 그래서 주민들은 뭐 개인적으로 집단적으로 반발하는 것보다는 체계적으로 반발을 해야 되는데, 안타까운 것은 아직까지 이곳은 뭐 대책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구성이 안 돼서 조직적으로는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빨리 주민 대책이나 토지 소유자 대책위 구성해서 이제 조직적으로 대처하길 바라고, 그렇지 못한다면 전문가들에게 의뢰를 해서 토지보상, 정당한 토지보상금을 받기 위한 노력이 꼭 필요한 지역 같습니다. 사실 뭐 이래저래 들어보면 지금 감정평가를 의뢰받은 업체들도 상당히 곤란한 것 같아요. 뭐 예전에 나왔던 보상선례나 거래 사례를 보면 딱 그 가격이 어느 정도 정해지는데, 실제로 이 근처의 지가를 보면 너무나 못 미치는 보상가다 보니까 그 감정평가사들조차도 매우 혼란스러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다면 어떤 것이 정당한 보상인지 고민이 많이 될 것이고요. 특히나 이곳은 도시계획시설로 지정된 지가 오래돼서 여기서는 잘 안 보이지만 곳곳에 뭐 불법 건축물도 존재하고 그런 면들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그런 건축물, 그리고 그런 건축물은 보상을 받겠지만 그 건축물에 서 있는 부지에 대해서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도 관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체계적으로 좀 대처를 하시길 바라고, 필요하시면 상담 전화를 주십시오. 제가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참 이게 전국에도 이런 사례들이 엄청 많죠. 뭐 경북 경산에도 그렇고 가까이는 뭐 전국에 이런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이 실효로 인해서 상당히 혼란이 있는데, 그냥 단순하게 소극적으로 대처하면 뭐 주겠지, 주겠지, 뭐 얼마라도 주겠지 이러면 자기는 계속 손해만 보는 경우가 생깁니다. 보상금이 적고 많음이 중요하지요. 하지만 보상금 어느 시기에 받느냐도 중요하니까 그냥 돈 생기면 줄게, 이렇게 좀 기다려, 이렇게 한다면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뭐 빨리 받을 수 있고, 아니면 그에 대한 손해라도 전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반드시 적극적으로 상담을 해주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